아, 저희 세 곡 남았고요. 다들 너무너무 하시는데 제가 다 1,000원씩 쥐어드려야 되나 이렇게.
저희가 진짜 그 순서를 저희가 인스타 라방에서 돌려 돌려 돌리타로 순서를 정했어요. 근데 처음에 하는 거를 왜 밴드 하는 사람들은 좋아하는가에 대한 이해를 잘 못하시더라고요. 이제부터 저희 놀면 됩니다. 세 곡하고 나머지 두 팀 여러분과 함께 놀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매 맞는 거랑 똑같아요. 먼저 맞아야지 빨리.
네, 마지막 나오는 팀은 계속 앞에 공연 보면서 긴장을 계속 해요. 그러다가 마지막 공연을 하고
계속 긴장돼요. 마지막에 하면 왜 이러지? 왜 이래?
<laughs> 아무튼 저희 요즘 여러분들도 좀 아실 수도 있지만 커버곡을 좀 많이 하고 이제 유튜브에도 좀 커버곡 올릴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의욕이 과해가지고 그 이제 시쳇말로 이제 뇌절이라고 하잖아요. 뇌절을 좀 했어요 저희가. 그래서 커버곡을 한 곡을 더 준비했는데
이게 모두에게 미움받을 수도 있어요. 어떻게 보면.
이렇게 그렇죠. 여러분들 잘 아시는 노래일 텐데요. 저 미리 죄송합니다.
미리 죄송스러운 말씀드리고 저희가 가끔씩 이런 이벤트들을 준비를 해요. 그래서 아마 오늘 이 노래는 여기서만 들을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까 모르겠네요. 아마 호응이 좋으면 다음에 안 하겠습니다.
저희가 새로 이렇게 작곡한 노래는 제목은 고양이, 선입견, 그리고 스테레오타입.